안녕하세요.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 긴 장마, 폭염 잘 견디고 계시죠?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보통 우리나라 산에 이렇게 가보면 야생버섯들이 팔월에서 구월 또는 뭐 늦으면 약 시월까지 제법 많이 나오죠. 일일 약학, 오늘의 약초는 야생 쌀이버섯입니다. 쌀이버섯은 야생에 흔하면서도 사실 약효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도 이 쌀이버섯은 생긴 모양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오늘 제가 사진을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 범위 내에서 차곡차곡 올려드릴 테니 잘 봐두셨다가 혹시, 어, 여름에 이 버섯 먹고 중독 사고를 일으키는 일이 없기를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 깊은 산에 보니까, 어, 상당히 경사도도 좀 높고 장마 끝이라 그런지 쌀이버섯이 제법 많이 나와 있습니다. 참 보십시오. 지금 앞쪽에도 보니까 쌀이버섯이 보이고 많이 보이죠? 제가 오늘 산에 온 목적도 이 쌀이버섯을 만나려고 왔죠. 이월, 칠월 어, 더울 때 이렇게 찬 것을 찾아서 헤매지 마시고 어, 이렇게 산행하시면서 땀을 좀 많이 흘려 보십시오. 참 좋습니다. 주로 쌀이버섯은 활엽수가 울창한 숲속에 오면은 좀 많이 나오죠. 발생 시기는 약 칠월부터 구월, 늦으면 시월까지 나오고요. 대부분의 색상은 흰색이거나 아니면 약간 미색이거나 아니면 약간 노란색 또는 약간 붉은색, 이런 종류가 사실 많이 있죠. 그러나 어떤 때는 아주 붉은 색깔도 있고요. 웬만한 작은 뭐 몽둥이처럼 생긴 것도 있고 모습은 아주 다양합니다. 그런데 어, 대부분의 쌀이버섯은 처음에 나올 때는 약간 백색이었죠. 그러면서 어, 노균이 서서히 되면서 노란스름하게 색상이 바뀌어갑니다. 물론 처음부터 노란색이거나 아주 빨간 색깔도 있죠. 그런 것은 독이 좀 많아서 사용하지 않고요. 조금 전에 채취한 쌀이버섯 한번 보십시오. 제 손바닥에 있는 거. 약간의 미색이죠. 그런데 채취하기 전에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은 야생인 이러한 쌀이버섯 전부 다는 약간의 독이 있습니다. 그러니 집에 가서 잘 가려서 어, 살짝 데쳐 가지고 좀 우려 두었다가 드시는 것이 기본이고요. 모양을 보면은 붉은 창 쌀이버섯도 있고, 어, 아주 쫄깃쫄깃하게 바늘처럼 생긴 바늘깃버섯도 있고, 그거 외에 뭐 방망이처럼 생긴 방망이버섯, 주걱처럼 생긴 주걱창버섯도 있고, 색상을 본다면은 붉은색 버섯 또는 노란 쌀이버섯, 흰 쌀이버섯, 아주 다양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붉은 색깔이 진하거나 노란색이 진한 것은 독성으로 분류해서 사실 식용하지 않습니다. 혹시 아직도 큰세상 약초티비 구독 신청 안 하신 분은 지금 화면에 있는 빨간 글씨 구독 한번 눌러주십시오. 저는 더 좋은 방송 만들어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아, 한번 보십시오. 제가 지금 보니까 제 앞쪽에 색이 조금 진한 쌀이버섯이 있네요. 일단 가까이 가서 상세하게 보겠습니다. 자, 이런 녀석들을 먹을 때는 데쳐서 반드시 최소한 네 시간 정도 우려놨다가 드시는 겁니다. 쌀이버섯이라는 이름은 지금 보다시피 어, 지실체의 모습이 어, 쌀이처럼 생겼다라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고요. 내부를 좀 잘라보면은 내부는 아직 꽉 차가 있죠. 자, 이런 거 채취하면은 여러분들 칼 가지고 지금 뿌리 부분 있죠. 이 부분에 붙은 흙을 조금 잘라내십시오. 그리고 어, 깨끗한 봉지에 다른 버섯과 섞지 말고 따로 이렇게 담아 두었다가 집에 가져가서 장만하시면은 참 편하죠. 그리고 이 쌀이버섯이 많이 나오는 것은 주로 참나무 이파리가 많이 있는 부엽토 있죠. 이런 곳에 많이 나옵니다. 자, 집에 가서 요리하는 방법은 물론 깨끗하게 정리한 다음 잘게 찢으십시오. 그 다음에는 어, 냄비에 소금을 조금 넣고 데친 다음 맑은 흐르는 물에 최소한 두 시간 정도 담아 두시기 바랍니다. 어, 그렇게 하면은 아주 심한 독이 아닌다면은 어, 독이 좀 빠져나가서 심한 배탈을 하거나 이런 건 없어지죠. 그렇지만 처음부터 색상이 아주 노랗거나 붉은 색깔 이런 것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 쌀이버섯 사실 어, 요리해서 먹어보면은 맛도 참 좋고 식감 좋죠. 저는 해년해마다 이렇게 버섯 채취해서 데친 다음 음, 말려두었다가 일 년 내내 된장국을 끓이거나 또는 뭐 다른 요리할 때도 많이 넣어 먹습니다. 심지어 저는 라면 끓일 때도 넣어 먹고 하죠. 식감 참 좋고요. 아주 맛이 짙으며 참 담백한 맛이죠. 호박 좀 듬성듬성 썰어 넣고 어, 소고기 좀 넣은 다음 버섯 전골 해보십시오. 참 맛 좋습니다. 이 버섯의 약성은 찬성질이고 약간의 독이 있으며 맛은 담백합니다. 효능은 찬성이다 보니 몸에 열을 내려주고 또한 고혈압 환자에게도 좋고, 으로 고생하시는 분은 이 버섯 달인 물을 갖다가 꾸준하게 먹어보십시오. 효과가 많이 좋고요. 요즘에는 이 버섯에서 항암 성분이 발견됐다 하여 약회사에서 아주 눈독을 들이고 있는 것이 이 버섯입니다. 지금 보는 이 쌀이버섯 말고 야생에 있는 버섯 거의 대부분은 약간의 독이 있습니다. 반드시 데쳐서 한번 우려내고 요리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버섯 달인 물을 꾸준하게 드시면 불면증 또는 우울증에 시달리는 이러한 질환에도 참 좋고요.
진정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해주죠. 자, 우리 주변에 많이 있는 야생버섯 잘 보시고 많이 활용하시어 모두 건강하십시오.